파킨슨병, 치매로 이어지나요? 자녀라면 꼭 알아야 할 연결고리. 우리 엄마, 파킨슨병인데 치매도 오나요? 아버지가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데 파킨슨 때문일까요? 파킨슨병을 진단받은 부모님을 돌보는 자녀라면 이 질문 한 번쯤은 반드시 떠올리게 됩니다. 이 병이 치매로 이어지는 건 아닐까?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기억도 잃게 되는 건 아닐까? 단순한 걱정을 넘어 자녀로서의 근본적인 불안을 건드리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정확하고 따뜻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1. 파킨슨병과 치매는 완전히 같은 병이 아닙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립니다. 파킨슨병 치매는 아닙니다. 두 질환은 뇌에서 일어나지만 영역과 성격이 다릅니다. 파킨슨병은 주로 뇌의 운동 조절을 담당하는 흑질 부위에서 도파민이 부족해지며 발생합니다. 반면 치매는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력 등을 조절하는 전두엽과 해마 등의 인지 영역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파킨슨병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치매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인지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2. 파킨슨병의 치매 경향이 생길 수 있는 이유. 시간이 흐르면서 파킨슨병이 뇌의 다른 영역으로 영향을 넓혀가면 기억력 저하, 주의력 감소, 사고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파킨슨병 관련 치매라고 부르며 전체 파킨슨병 환자의 약 30부터 40% 정도가 경험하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변화가 느리고 점진적이며 대응할 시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초기부터 꾸준한 인지 자극, 사회적 교류, 신체 운동 등을 통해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거나 어느 정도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3. 부모님이 보이는 이런 변화, 혹시 치매의 신호일까요? 보호자 입장에서 어떤 행동이 단순 건망증인지 치매 초기 증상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래는 치매로 진행될 수 있는 대표적인 변화들입니다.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한다, 약속이나 일정을 기억하지 못한다, 혼잣말이 늘거나 대화 중 맥락이 자주 끊긴다, 이전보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우울해진다, 가족을 순간적으로 혼동하거나 헷갈린다. 이러한 변화가 작고 점점 심해진다면 전문의 상담과 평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피로나 약물의 영향일 수도 있으니 지켜보며 평가하고 섣불리 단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치매를 예방하는 열쇠는 결국 움직임과 관계입니다. 파킨슨병과 인지저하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효과가 있는 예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규칙적인 운동, 다양한 인지 자극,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매일의 재활운동, 단순히 걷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뇌와 몸의 회로를 깨우는 훈련입니다. 스트레칭, 리듬 운동, 코어 강화 등은 파킨슨병과 치매 모두의 진행 속도를 늦춰줍니다. 인지 자극 프로그램, 퍼즐 맞추기, 음악 따라 부르기, 그림 그리기 등 즐기면서 사고력과 집중력을 사용하는 활동은 뇌에 좋은 자극을 줍니다. 저희 센터에서도 매일 다양한 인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계 맺기. 치매를 가장 빠르게 악화시키는 요소 중 하나가 사회적 고립입니다. 매일 말을 걸어주고 웃게 해주고 함께 밥을 먹는 것. 이 작은 활동들이 뇌를 가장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5. 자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예방책은 지금 함께하기. 가족이 파킨슨병을 진단받았다고 해서 앞날이 전부 불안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어떻게 함께하느냐가 미래를 바꾸는 핵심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대화 나누기, 오늘 어떤 일 있었는지 이야기 들어주기, 함께 간단한 게임이나 산책하기. 이 작은 관심과 동행이 기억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고 마음을 지탱하는 울타리가 됩니다. 6. 경대재활주간보호센터는 기억과 삶을 함께 지킵니다. 저희 센터는 단지 몸을 움직이는 장소가 아닙니다. 하루 8시간 동안 몸과 뇌, 감정과 관계를 모두 돌보는 곳입니다. 파킨슨 맞춤 재활운동인지 자극 프로그램 감정 표현 활동 정기 평가 및 보호자 상담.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치매로 가는 길을 최대한 늦추고 지금의 삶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불안보다 중요한 건 지금의 하루. 엄마가 나를 못 알아보는 날이 올까 봐 무서워요. 아버지가 기억을 잃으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죠? 그 마음, 저희도 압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내가 누구인지 기억할 수 있는 지금, 자녀의 얼굴을 보고 웃을 수 있는 지금, 걸음이 느려도 함께 나설 수 있는 지금, 그 하루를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예방입니다. 파킨슨병이 있어도 기억과 웃음, 사랑과 관계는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음을 저희가 함께 걷겠습니다.